안녕하십니까. KN솔루션의 기술지원팀입니다. 이번 시간에 설명드릴 내용은 SolidWorks를 운영하는 데 있어 기존 보유하고 있는 DWG를 활용하여 3D로 모델링하는 방법에 대하여 설명을 드릴 것입니다. SolidWorks에는 2D to 3D 메뉴가 있는데 이를 이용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DWG를 활용하는 방법부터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용도에 대하여 말씀드리면 도면을 작성할 때 사용되도록 그 표제란 등 회사 양식을 가져와 템플릿을 작성하기 위함입니다. 새로 그리는 것보다 기존 DWG에서 사용했던 양식을 사용하면 작업이 더욱 빨라지겠죠. 또 다른 용도로는 3D 모델링 작업을 위한 2D profile의 요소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엔 3D로 작업하기 위한 용도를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방법으로는 요소의 복사와 붙여넣기가 있습니다. DraftSight나 AutoCAD와 같은 2D CAD에서 도면 요소를 Ctrl C와 같은 방법으로 복사를 하는데 AutoCAD는 버전에 따라 구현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클립보드에 복사된 요소는 SolidWorks의 스케치 편집 모드가 활성된 상태에서 Ctrl V로 붙여넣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간에 본격적으로 설명드릴 방법인 DWG 파일을 직접 열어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자세한 것은 잠시 후 시연을 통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연에 앞서 중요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축척이 적용되지 않은 1:1 스케일로 작도되었어야 합니다. 그래야 profile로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 보면 도면 요소는 수정되지 않고 치수만 변경하여 도면을 수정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도면도 당연히 부정확한 요소이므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SolidWorks의 2D를 3D로 변환하는 메뉴를 사용하려면 삼각법에 의하여 작도되어야 합니다. 시연을 통하여 DWG를 열어서 2D를 3D로 메뉴를 이용하여 모델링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WG 파일을 열겠습니다. DWG를 열게 되면 불러오기 마법사가 실행이 됩니다. 먼저 도면에서 사용할지 3D 모델링을 위하여 사용할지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스케치를 사용할지 참조만 할지 결정하는데 우리는 사용할 것이므로 참조로 불러오기를 해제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사용할 단위를 지정하고 추후 편집을 해야 할 경우를 대비하여 스케치 요소로 불러올 때 자동으로 구속 조건을 부여하도록 합니다. 또 profile에 사용하지 않을 요소가 있는 layer는 모두 꺼서 표현되지 않도록 합니다.
도면 요소가 겹쳐 있는 경우 profile로 이용하는 데 제약이 따르므로 겹친 요소는 단일 요소로 합치고 오픈 후에 불필요한 요소를 제거할 수 있지만 여기에서 미리 제거해 두면 깔끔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요소를 선택하여 제거하고 마무리를 합니다. 2D를 3D로 메뉴는 도구 모음에서 호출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메뉴를 이용하여 삼각법에 의하여 요소를 분리하여 작업을 합니다. 먼저 정면도에 사용할 요소를 선택하여 정면으로 지정하고 평면 요소를 선택하여 지정합니다. 우측면도 같은 방법으로 작업합니다. 보조투상의 경우 기준으로 사용될 위치와 같이 요소를 지정하고 작업합니다. 돌출 등 명령을 사용할 때 정확한 위치에서 작업이 진행되도록 스케치를 정렬해야 합니다. 이때 정면, 평면, 우측면 등 기준이 되어지는 위치의 포인트를 이용하여 스케치를 정렬해 줍니다. 첫 번째 선택한 포인트의 면의 요소가 두 번째 찍은 포인트의 위치로 스케치가 정렬됩니다. 3D로 작업하기 위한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스케치를 종료하고 보면 각각의 위치별로 스케치가 분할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평면 스케치를 사용하여 돌출 작업을 진행합니다. 돌출될 범위를 스케치 평면과 방향의 옵션을 이용하여 범위를 지정하고 그리고 돌출시킬 영역을 선택하여 진행합니다. 보조투성으로 지정된 파이프 형상의 요소도 같은 방법으로 특정 점으로부터 특정 곡면 혹은 특정 body로 선택하여 작업을 진행합니다. 정면의 스케치와 구현된 모델의 형상이 같은 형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돌출컷을 이용하여 모델 아래의 홈을 가공합니다. 라인 형태의 절단 부위만 선택하여 관통으로 홈 부위를 깎아낼 수 있도록 자를면을 지정하여 작업 진행합니다. 이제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DWG를 열어서 삼각법에 의한 프로파일을 지정하고 돌출의 스케치 위치나 방향의 옵션을 이용하여 정확한 모델링이 가능하였습니다. 물론 복잡한 형상의 파트는 작업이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가 아닌 외형의 가이드 부분을 활용하여 세부적인 형상은 복사 붙여넣기 기능을 혼용하여 작업한다면 숙달의 정도에 따라 효과적인 모델링 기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효과적인 SOLIDWORKS 운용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다음에도 도움이 되실 만한 컨텐츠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